자, 가봅시다. 자, 유리함수의 세계로 가봅시다.
오케이.
표정이 왜 그래? 다들.
좋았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봐. 뭘 어렵다고. 봐. 어.
오케이.
눈만 뜨고 있으면 되잖아. 뭐 어려워?
별거 없어요.
아니, 별거 없어요 진짜로. 수학이, 수학이 참 별거 없어. 그냥 가. 자, 봐봐.
오케이.
자, 함수야. 자, 유리함수인데요. 유리함수는 뭐 이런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리수, 그러니까 분수, 분수로 된 함수입니다. 어, 자, 뭐 이런 것들. 자, x가 분모에 있는, 자, x가 분모에 있는 이런 식의 형태를 유리함수라고 해. 뭐 아니면은 뭐 이런 것도, 뭐 이런 거. x가 분모에 있으면은 다 유리함수라고 해. 뭐. 자, 이런 식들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뭘 그려볼 거냐면 유리함수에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y는 x분의 일. 간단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거는 중일 때 배웠었어요. 네, 반비례함수라고. 정비례함수, 반비례함수 해서 배웠었거든. 어, 몰라도 돼. 어, 봅시다. 일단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점을 몇 개만 찍어볼게. 자, x가 일이면 y 얼마야? 일이지. 자, 그럼 일, 일을 지나. 자, 여기 찍고. 자, 다음에 x가 이면은 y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그치? 그럼 이분의 일이면 여기쯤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면 x가 삼이면 y 얼마야? 삼분의 일이지. 그치? 아, 그럼 이런 느낌이네. x가 커지면 커질수록 y 값은 어, 작아져 계속. 작아지는데 조금씩 작아져, 조금씩. 어, x 값은 하나씩 증가하는데 y 값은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오분의 일 이런 식으로 점 한 여기쯤 찍히겠죠. 다음 가볼게요. 자, 그럼 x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라면, x가 이분의 일이면 y 얼마 나올까? 어, 이 나오지. 갑자기 커지지. 자, x가 이분의 일이면 y 값은 이가 됩니다. 자, 점, 점 요 정도만 찍어보고요. 자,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돼요. 됐어? 자, 지금 x값이 양, 양수만 해봤고요. 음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자, x가 해볼까요? 자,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 얼마야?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쯤 찍히고. 자, x가 마이너스 이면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x가 마이너스 이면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쯤 찍혀요. 아, 그래프가 얘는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함수는 이 유리함수는 그래프가 이렇게 일사분면이랑 삼사분면 두, 고, 두 곳에 생겨요. 두 곳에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이고요. 자, 다음에 자, 이번에는 요거 한번 그려볼게. 자, 만약에 위에가 마이너스 일로 바뀐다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 자, x가 일이면 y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네, x가 일이면 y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 찍혀요. x가 이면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x가 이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쯤 찍혀요. 아, 얘는 여기, 여기 그려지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네. 자, 마찬가지로 자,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 얼마입니까? 일이죠. 자, x가 마이너스 일이면 y는 일입니다. 아, 얘는 여기서 그려지는구나. 이렇게 그려져요. 네. 자, 요 그래프는 이사분면, 사사분면 쪽에 그려져. 자, 그래서 이제 유리함수의 특징인데, 유리함수의 특징. 자, 여기 있는 이 값에 따라서 몇 사분면에 그려지냐가 결정이 돼. 오케이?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보면, 어. 자, y는 자, x분의 자, k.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위에 숫자는 이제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데요. 자, k가 양수면 몇 사분면이라고요? K가 양수면은 일사분면, 사, 삼사분면 쪽에 그려져요. 그러니까 이제 모양으로, 모양으로 이제 기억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 이런 거. K가 양수면. 그다음에 K가 음수면은 그래프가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다. 이런 거. 됐죠, 여기까지? 문제 보고 있니? 음, 칠판 봐야지. 어디 보고 있니? 자, 다음에 중요한 거 얘기할게. 자, 유리함수 하면은 가장 중요한 선이 하나 있어요. 그 선을 소개할게요. 자, 지금 자, 이 그래프나 이 그래프나 다, 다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려져요. 그렇죠? 자, 이 십자가 모양 있죠? 네, 요 두 개의 선. 이 두 개의 선의 이름은 뭐냐면 점근선이라고 해요. 점근선. 자, 점근선.
자, 점근선은 자, 점점 근접해 가는 선이야. 이거 줄임말이거든. 점점 근접해 가는 선. 자, 봐봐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따가. 자, 십자가 모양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아까 이제 K가 양수일 때, K가 양수일 때 그래프가 이렇게랑 이렇게 그려지는데, 점점 근접해가는 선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지금 그래프가 끊긴 게 아니죠. 계속 일로 가요. 계속 일로 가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x값이 점점 증가하면 y값은 어떻게 된다고? 어, 감소된다고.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가, 쭉 가면서 얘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는데 절대로 이 x축하고는 안 닿아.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게 가다 보면은 닿을 듯 말 듯, 닿을 듯 말 듯 하지만은 닿진 않고요. 거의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긴 하는데 나중엔 거의 일자처럼 보여요. 네, 하지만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만약에 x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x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만약에 x가 만약에 뭐, 뭐 만이야, 만. x가 만이야. 그럼 y 값은 얼마 나오겠어? 만분의 일 나와, 만분의 일. 만분의 일은 엄청나게 작은 숫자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위에 찍힌다고.
예.
그러니까 x 값이 만약에 일, 뭐 일억이어도 y 값은 일억분의 일이야. 일억분의 일이면 되게 작은 거죠.
예.
그렇죠?
예.
네. 엄청 <laughs> 이렇게 찍혀요. 그러니까 점점 근접해 가는 선이다. 이 뜻이야. 음. 음. 정훈아, 아, 마음이 아프다.
네.
자, 그래서 점근선이 제일 중요하고요. 자, 그럼 이 그래프에서 점근선은 자, 무슨 축이랑 무슨 축이에요? X축하고 Y축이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근선은 항상 두 개입니다. 십자가 모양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자, X는 영이랑 Y는 영 이렇게 두 개가 점근선이야. 자, X는 영이라는 거는 우리가 무슨 축을 얘기하는 거냐면 Y축. 자, 이게 X는 영이야. 그 다음에 Y는 영은 X축이야. 얘가 Y는 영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점근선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래프 그리실 때는 이 점근선을 십자가 모양을 이렇게 기준을 잡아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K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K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려진다. 여기까지 이 정도가 일단 기본 내용이고, 자, 다음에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게, 동이야. 자, 어, 자, 예를 들어서요.
자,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 y는 x분의 이. 자, 이 그래프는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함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프는 다들 그릴 수 있어야 돼. 자, 얘는 점근선이 어, x축이랑 y축이라고 했고요. 얘를 기준으로 잡아서 자, 위에가 양수니까 그래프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냥 휙휙 그냥 그리면 돼요. 정확하게는 못 그려요. 느낌만 이렇게 개형만 그리시면 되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얘를 그래프를 이제 이동시킬 건데, 영훈아 상심하지 마요.
예. 예.
봐야지. 자, 그래프를 이동시킬 건데, 자, 이걸 이제 평행 이동 해볼 거야. 자, 평행 이동은 이제 그래프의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자, 평행 이동은 두 가지 이동이 있어요. 자, x축 방향의 이동이 있고, 자, y축 방향의 이동이 있는데, 어, 이것도 사실 중학교 때도 다 했고 다 배웠던 건 거지만 몰랐으면 지금 아셔야 됩니다. 자, x축 방향으로 얘를 어, p만큼, 자, y축 방향으로 자, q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킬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숫자로 해볼까요, 그냥? 예를 들어서 자, 얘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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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만큼, 얘를 뭐, 뭐 마이너스 삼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키면은 자, 그래프가 이제 바뀌거든요, 위치가. 그러니까 봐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한다는 거는요. 자, 얘를 오른쪽으로 두 칸 이동한다는 얘기고, y축 방향이 마이너스 삼만큼이면 y축이 위아래잖아. 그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어디겠어? 아래겠지. 아래로 세 칸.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두 칸, 세 칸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그래프가 대충 어, 위치가 여기쯤 오겠죠. 그치? 오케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야. 됐니? 어. 자, 그렇게 됐을 때, 됐을 때 요 그래프는 당연히 식이 얘, 얘가 아니겠지. 식이 바뀌어 조금. 자, 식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 보라 이거야. 자, 식은 어떻게 바뀌냐면요. 자, y는 자, 보세요. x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위에는 이고 그 다음에 뒤에는 마이너스 삼이 붙어. 자, 평행이동하는 방법이야. 평행이동 했을 때 그 식을 쓰는 방법. 자, x축 방향에 이동을 하면은 만약에 이만큼 이동한다 하면은 여기 x 뒤쪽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쓰고요. y축 방향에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한다 그러면 뒤에다가 부호 바꿀 필요가 없어. 그냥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얘가 요 그래프가 되는 거고, 봐봐요. 자, 얘는 점근선이 뭐였더라? 두 개였지?
x는 영이랑 y는 영이었죠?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뭐라고요? 이게 x는 영. 자, 이게 y는 영. 이거였는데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 점근선이 위치가 바뀌어. 점근선이 제일 중요해. 유리함수에서. 자, 점근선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죠. 자, 그럼 바로 보세요. 이 십자가 모양의 정 가운데 점이 얘가 원래 몇 콤마 몇이었어? 영 콤마 영이었지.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두 칸, 세 칸 같다고. 그러면 이 점이 몇 콤마 몇이 되겠니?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점근선의 식이 달라져. 얘는 x는 x가 얼마니? 이요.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점근선이 바뀌어. 얘는 점근선이 x는 이요, y는 마이너스 삼이요 라고 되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평행이동하는 방법 잘 보시고, x축 방향의 이동은 부호가 바뀌면서 들어가고요. y축 방향의 평행이동은 부호가 안 바뀌고 들어가게 돼. 여기까지 일단 기억하시고, 네. 그 다음에 하나 더 좀 얘기할게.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어, 정의역과 치역이야. 자, 함수기 때문에 정의역, 치역은 항상 얘기하는데 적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자, 정의역하고 치역을 보게 되면 우리 정의역은 x값이라고 알고 있죠. 네. 치역은 그에 대한 y값이라고 알고 있고. 자, x값은 어떤 값을 가질까 생각을 해보면, 자, 왼쪽으로 무한히 갑니까? 이 그래프가 끊긴 거예요? 아니죠. 무한히 가죠. 이렇게 왼쪽으로 무한히 가요. 오른쪽으로 무한히 갑니까? 네, 무한히 가요. 그렇죠? 그래서 x값은 다 가져요. 다 가는데 단 안 갖는 x값이 딱 하나 있어요. 뭘까? x값 영은 안 가져요. 나머지는 다 갖게 돼요. 자, x값 영은 절대로 안 가져. 자, x, x가 영일 때가 아까 이거 점근선이라고 그랬지. 점근선은 점점 근접해 가는 선이라고 했어. 그래프가 점근선이랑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절대로 안 만나. 점근선과 그래프는 절대로 안 만나. 안 만나기 때문에 x값 영은 가진 게, 가질 수가 없어. 나머지는 다 가져. 왼쪽으로 무한히 가지, 오른쪽으로 무한히 가지.
영 빼고 모든 실수. 치역도 마찬가지예요. 치역도 자, 위로 쭉 가죠. 아래로 쭉 내려가죠. 이거 이거 아래로 쭉 내려가죠. 그쵸? 위로 아래로 다 뻗쳐요. 쫙. 그니까 모든 실수야. 하지만 점근선이 y는 영이기 때문에 y값 영은 절대로 갖지 않는다. 이렇게 됩니다. 알지? 아, 그렇군요. 그럼 얘는? 얘는 정의 뭐라고 써? 시작. x는 이가 아닌 어, 모든 실수. 치역은 y는 마이너스 삼이 아닌, 왜 아니야? 얘는 그래프랑 안 만나니까. 어, 모든 실수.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됐지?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조금만 더 얘기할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유리함수를 배웠어요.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자, y는 자, x분의 k꼴부터 시작을 해서 자, 얘는 점근선이 점근선이 x는 영, y는 영입니다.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제일 중요해요. 모든 문제는 다 점근선을 이용해서 풀어요. 자, 그래서 이 점근선이 있을 때, 자, 얘를 평행 이동을 시켜요. 자, x축 방향으로 p만큼, 자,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아까 보여줬지? 자, 이렇게 평행 이동을 시키면 식이 어떻게 달라진다고 했더라? 자, y는 자, 밑에가 어떻게 바뀌어야 돼? x 뭔 p? 플러스 p야 마이너스 p야? 마이너스 p라고. 이건 부호 바뀌어. 그 다음에 k 그대로 쓰고 여기는 플러스 q야 마이너스 q야? 여기는 플러스 q야. 어. 이거 부호를 잘 기억하시고요. 이렇게 됐을 때 점근선이 달라진다. x는 뭐라고 쓴다고요? 아까 거 제대로 봤으면 플러스 p야 마이너스 p야? 플러스 p야. 부호 잘 보라고. 그 다음에 y는 뭐라고 해야 돼? 어, 그건 이것도 플러스 q야. 이렇게 돼. 자, 이게 일단 기본적인 내용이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k값 양수일 때랑 k가 음수일 때 방향, k가 양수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고 k가 음수면 이런 느낌으로 그려진다. 이런 것까지 일단 기억하시고요. 오케이? 됐죠?
자, 하나만 더 하면 되거든요. 네, 하나만 더 하면 이제 기본적인 내용 끝나. 자, 보시면 어, 예를 들어 좀 볼 건데, 자, y는 음, 하나만 좀 연습 한번 해보자 우리. 자, 그럼 요거 한번 그려볼까? 자, 그래프니까 이제 당연히 잘 그려야 돼요. 일단 점근선부터 딱 찾아야 돼. 딱 그 두 개 써야 돼. x는 얼마? 마이너스 이. 어, y는 삼. 자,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십자가 모양이 되는 거야. 그다음에 좌표 평면을 딱 그려놓고, 자, x는 마이너스 이면은 마이너스 이라는 요 x값을 지나면서 이렇게, 보통 점근선은 점선으로 표시해요. 이렇게 놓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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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마이너스 이. 그다음에 y는 삼이니까 y값 삼을 지나도록 이렇게 가로로 그려줘요. 이게 y는 삼. 그러면 십자가 모양 나왔죠? 그쵸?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해서 k가 무슨 수야? 음수지? K가 음수면은 k가 음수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려. 얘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를 닿을 듯 말 듯, 여기도 닿을 듯 말 듯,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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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닿을 듯 말 듯 점근선. 오케이? 그래프 다 그린 거야 이게. 그러니까 점근선을 먼저 기준으로 세운 다음에 K값 양수 음수 확인해서 여기 그릴지 여기 그릴지 결정하면 돼요. 오케이? 됐니? 그릴 수 있겠니? 음, 그래. 그릴 수 있다고? 알겠어. 자, 그러면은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엔 요거 한번 볼게. 자, 자, 이것도 유리함수야. 분수잖아, 분수. 자, 그럼 이거 점근선 뭐야? 점근선 x는 얼마? 마이너스 일. Y는 얼마?
몰라. 자, 왜 모른다고 하냐면 둘이 형태가 다르죠. 그죠? 네. 자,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함부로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영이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 네. 형태가 어디가 다르지? 분모는 괜찮아. 근데 분자가 얘는 상수만 있고 얘는 지금 x 문자가 껴있잖아. 그러니까 형태가 다른 거야. 자, 유리함수는 형태가 두 개야. 이렇게 일단 알아두시고 형태가 두 개예요. 그래서 저기 요 앞에 거 형태를 얘는 이제 표준형, 이거는 일반형. 자, 이름은 알 필요는 없고 하여튼 두 개, 두 가지 유형이 있다. 두 가지 형태가 있다는 거고, 그럼 이제 표준형으로 얘를 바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형태를 얘로 바꾸는 걸 보여줄게. 봐봐. 자, 우선 잘 보세요. 자, 얘를 저렇게 바꿀 거예요. 자, x 플러스 일은 그냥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자, 위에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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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플러스 일을 똑같이 써. 똑같이 써. 괄호를 이렇게 절제하고, 하고, 자, 앞에다가 어, 위에 이엑스네? 이렇게 붙여. 여기까지 오케이? 자, 분모에 있는 걸 분자에 똑같이 쓰고 괄호를 열어서 자, 위에 거랑 비교하면서 앞에 이를 붙이면 됩니다. 만약에 삼이면 삼, 삼 쓰면 돼요. 오케이? 쓴 다음에 자, 그러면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어야 되잖아. 같은 식. 그러면은 위에 거를 살포시 정리 한번 해봐요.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이 나오죠. 근데 위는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리고 뒤에다가 마이너스 얼마 해줘? 어, 오로 해줘. 됐죠? 여기까지. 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를 이제 두 개의 분수로 쪼갤 거야. 두 개의 분수로. 자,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두 개로. 그래서 자, 뒤에 거 먼저 씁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에다가 그 다음에 요렇게 쓸 건데 뒤에다가, 근데 얘는 약분되는 거 보이나요? 뭘로 약분되나요? 어, x 플러스 일로 약분되죠. 그래서 남는 게 이만 요렇게 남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알았어요, 드디어. 그럼 점근선이 뭐예요? 아까 x는 마이너스 일이었고 y가 뭔지 알았어? 음, 이라는 걸 알았어. 그리고 중요한 게 어, 이거 그래프 그리려면은 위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알아야 돼. 음, 그것도 알 수 있었지. 여기서 몰랐잖아. 근데 그것까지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래프 그릴 수 있지. 됐니?
자, 일단 여기까지가 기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책 팔십일 쪽이랑 팔십이 쪽 네, 한번 풀어보세요.